이 앞쪽으로 이렇게 대편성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우와! 오! 뭐야? 오, 또 왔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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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월남붕어입니다. 오늘 월남붕어 위치한 이곳은요, 영암에 있는 한방터. 예전에는 한방터였는데 지금 거의 뭐 반방터 수준? 예. 제가 올해 5월달에 한번 출조를 해봤던 곳인데요. 이쪽 제 방에서는 한 2년 전에 해보고 낚시는 해보질 않았어요. 이곳이 참 재밌는 곳이에요. 사이즈가 뭐 준척도 해가지고 클 때는 뭐 4자까지도 이렇게 나오는 곳이라서 아무튼 오늘 이곳에서 한번 낚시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세핑! <laughs> 발판 세핑입니다. 오늘 이걸로 멋진 녀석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곳을 올 때마다 꽝 친 적은 없는 것 같아요. 뭐라도 7치라도 한 마리는 잡아간 것 같아. 오늘도 꽝을 안 쳤으면 좋겠습니다. 제 작년 영상을 보니까, 작년인가 재작년 영상을 보니까 이맘때 이 시기에 제가 여기 제 방에서 낚시를 했더라고요. 그래서 다시 한번 이 시기에 한번 찾아보게 됐습니다. 오늘은 이게 사금 마름 이 앞쪽으로 이렇게 대편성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첫 칸은 3.2칸 먼저. 네, 이제 대편성을 다 마쳤습니다. 지금 가장 짧은 데는 2.8칸이고요. 가장 긴 데는 3.8칸입니다. 수심은 이쪽이 1m 60권, 이쪽이 2m 60권 이렇게 나오고 있네요. 수심 상당히 깊어요. 상당히 깊네요. 지금 이렇게 마름 사군 쪽으로 해서 쭉 이렇게 둘러서 대편성 한번 해봤습니다. 물색은 보시다시피 상당히 좋습니다. 물색 좋죠. 물색 상당히 좋아요. 한번 바짝 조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부터 월남붕어TV 시작입니다. Let's get it! 오늘의 식량 육개장입니다. 오늘 요리사. <laughs> 오늘 요리사. 아, 배고파. 배고파 죽을 것 같아요. 오늘 하루 종일 한 끼도 안 먹었습니다.
와, 마. 미끄러. 와, 밥 먹고 왔는데 <laughs> 까딱도 안 했습니다. <laughs> 그대로 있네. 그대로. 한치 흔들림도 없이 그대로 있어요. 이 시간에 분명히 입질이 들어왔어야 되는 건데 안 들어왔어요. 옆에 지금 악마조교님도 그대로 말뚝.
수심 다 똑같아요? 짧은 데나 긴 데나?
아니요, 완전 달라요.
그러면 똑같아지는 게 어떤데요?
38.
38부터 똑같아져요, 수심이?
여기는 1m 60, 2m, 2m 40, 2m 60, 2m 60.
예. 예. 예.
똑같아요. 두 개는 어차피 칸수가 똑같으니까.
입질.
오! 우와! 오! 뭐야? 붕어다! 우와! 우와! <laughs> 붕어야, 나왔어. <laughs> 이야! 나왔다! 붕어다! 와! 이야! 나 잉어인 줄 알았습니다. 잉어. 와, 피아노 주스로 확 나길래 잉어인 줄 알았어. 빵 뒤져버림. 와, 붕어 완전히 멋지게 생겼습니다. 완전 멋지게 생겼어. 와, 비늘 봐봐, 비늘. 비늘 봐봐. 윤기가 와, 멋져 봅니다. 월척이 좀 안 나오네요. 한 29 정도 될 것 같습니다. 28.5, 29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우와, 너무 멋있어. 대박이야. <laughs> 오늘 밤낚시 완전 기대되는데요. 한번 쪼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 두둥. <laughs> 와, 대박. 바로 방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잘 가라. 와, 좋다. 나오는구나. 와, 기대도 안 하고 있었는데 나와버렸어. 기대를 안 했거든요. 아, 오늘 내가 수심을 너무 깊은데 지금 앉아가지고 거기가, 오, 또 왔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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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쳤어, 미쳤어. 오, <laughs> 미쳤어. 오, 바로 연달아서 나왔어요. 지금 몇 시야? 오, 지금 몇 시야? 5시 5분. 지금 5시 넘어가자마자 바로 막 입질 받기 시작했습니다. 9시입니다. 떡대 장난 아니에요, 지금. 와, 미쳐버리네. 와, 농담 아니고 막 비명소리가 절로 나버려, 절로. 와, 다시 한번 두둥. <laughs> <laughs> 악마주님 보고 있어요?
와, 낚시 좀 하시네, 오늘.
<laughs> 와! 잘 가라. 좋다. 와, 진짜 간만에 엄청난 붕어의 힘을 느꼈습니다. 엄청난 붕어의 힘을. 와, 100% 잉어인 줄 알았어, 진짜. 어마어마하네요. 이제 막 심장이 막 요동치기 시작했어요. 요동치기 시작했어. 와, 몇 마리 더 잡았으면 좋겠다. 이게 끝이 아니었으면 좋겠다, 제발. <laughs> 지금 나오는 수심대를 보니까 몇 칸대에서 나오냐면요. 와, 뭐야 이거. 목줄 다 늘어났어. 와, 목줄 다 늘어났어 이거. 이야, 세상에 힘이 얼마나 좋은지 목줄이 다 늘어나 버려. 목줄 갈아야겠다. 대박이네. 지금 올해 잡은 붕어 중에서 이 붕어가요, 힘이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지금. 미쳤어 미쳤어. 와, 나 진짜 농담하고 힘이요. 나 진짜 깜짝 놀랐어요. 나 100% 잉어인 줄 알았어.
그렇게
두 마리 다 100% 잉어인 줄 알았어. 붕어가 체구가 엄청 좋은데다 힘까지 써버리니까. 오! 우와!
새끼.
오, 악마조교님.
보고 있어요?
아, 보고 있어요.
이런 잔발이 갖고.
오, 아홉치, 아홉치.
자, 발차.
아까 나도 월척인 줄 알았어요. 아홉치. 와, 붕어 진짜 이쁘다. 진짜 이뻐. 최상급이다, 최상급.
아이고, 아홉치.
아홉치죠? 28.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이야, 악마지구님도 잡았어요. 악마지구님도요, 지금 <laughs> 연달아 두 마리 잡았어요. 잡자마자 바로 또 한 마리 잡았어. 아홉치하고 좀 잔발이 나오네. 하나는 지금 7치인가 8치 된 거 한 마리 나왔어요. 연달아서 나오네. 고기들이 이렇게 덩어리를 이렇게 무리지어서 이렇게 오나봐. 오, 이제 케미를 한번 끼워볼까요? 지금 현재 시간이 6시 23분입니다. 6시 23분. 자, 이제 많이 어두워졌습니다. 지금 시간이 6시 40분. 이제 케미를 전부 다 끼웠고요. 이제 밤낚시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멋진 찌올림, 멋진 피아노 줄소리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날씨가 엄청나게 춥네요. 와, 엄청나게 추워요. 지금 난로 펴야 될 것 같아. 난로를 안 가져와서. 와, 벌써 이런 시기가 오네요. 엄청나게 춥습니다.
뭐지 저런 입질이. 3번 지금 입질이 들어왔거든요. 왼쪽으로 조금씩 끌고 가 살짝 잠겼다가, 아까도 저런 입질 한번 받았었는데 잠긴다. 뭐지? 아, 뭘까? 와, 저 지금 사시나무 떨듯이 떨고 있습니다. 와, 이렇게 춥나? 한 마리 잡을 때까지 못 가. 뭔데? 뭐 걸었어요? 와, 와, 좋다.
오호.
기차 한번 해봐요. 100% 월척 허리급 되겠는데? 34 나오겠다. 빵이 워낙 좋아가지고. 야,
야, 34.5.
34.5, 34.5. 와, 대박이다. 붕 완전 이뻐요. 대박.
실력 봤죠?
축하드립니다. 아, 실력 봤어, 봤어. <laughs> 축하드립니다. 멋져보네. 방금 악마주교님 한 마리 잡았는데 허리급 정도 되는 걸 잡았어요. 어떤 입질이냐면 제가 아까 방금 놓쳤던 그 입질이죠. 이렇게 살살 끌고 가는 거. 간듯만듯 천천히 가는 거. 제가 이런 입질 지금 두 번 받았거든요. 두 번 화챔질하고. 지금 그걸 챘는데 나왔대요. 그냥 바로 채지 않고 그냥 놔뒀대. 가만히 뒀대요. 물고 계속 갈 때까지. 와, 그게 붕어였구나. 그게 붕어였어. 와, 아쉽다. 1번 찌가 살짝 잠겼다. 입질이 잠겼어. 아까 말한 입질이에요. 살짝 끌고 가는 거. 아, 빠졌어. 아, 이거 물었었어. 아, 와, 목줄 나갔어. 아, 목줄 나갔어. 목줄 나갔어. 예, 목줄이 끊어져 버렸습니다. 바로 앞쪽에서. 아, 속상하다, 속상해. 으. 아, 아까 이거 한 마리 잡았을 때 이것도 목줄 갈았어야 됐어. 아,
안 갈았어요?
아까 두 번째는 갈았죠.
한 방도 와갖고, 그러고 게으르갖고.
<laughs> 이게 한 방터 하고 이렇게 게을러갖고. 아, 아까 목줄 갈았어야 되는데. 그렇게 힘쓰고 나왔는데.
어우, 추워 죽겠어요. 악마조교님이 이거라도 입으라고 줬어. 이게 뭐예요, 이름이? 보호복? 방역복? 와, 이거 뭐야, 뭐 부직포 같이 생겼, 한 번도 안 입어봤어요. 이게 뭐야? 어떻게 입는 거야? 이거라도 입어야 될 것 같아. 와, 온도가 이렇게 급격히 떨어져 버리네요. 와, 패딩 입고 다녀야 될 것 같아, 밤낚시 할 때는. 짠! 옷 갈아입었어요. 어때요? 멋진가요? <laughs> 아, 이게 입으니까 그나마 낫다. 아, 훨씬 낫네. 아, 훨씬 나아. 오, 간다. 이리 와. <laughs> 아, 긴장 이빠이 했다. 아,
마이대로 대하고 마이대로.
야, 일곱치가 나온다. 아이고, 일곱치가 나와. 웃음밖에 안 나옵니다. 웃음밖에 안 나와. 창피하니까 빨리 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조용하네요. 조용해. 지금 낚시하는 조사님들이 되게 많거든요. 엄청나게 많아요. 지금 이렇게 영상에는 안 보이지만 지금 사방이 케미로 다 덮었습니다. 케미로. 근데 잡는 분들이 없는 것 같아요. 잡는 분들이 후레쉬를 켜지는 게 안 보여. 뭐 밑밥도 안 가시나 봐. 다 옥수수를 사용하시나? 너무너무 조용하다. 이리 와. 오, 야, 살살 끌고 가는 놈이었습니다. 한 마리가 더 나왔습니다. 와, 붕어 왜 이렇게 이쁘게 생겼지? 야, 멋진 아홉치 한 마리 나왔습니다. 멋진 아홉치. 지금은 이 사이즈가 얘가 좀 주종 같아요. 아홉치가. 와, 딱 봐서는 그냥 월척으로 보이는데 아홉치입니다.
28.5 정도, 28.5 정도 나오네요. 9치, 9치. 이게 주종 같아요. 붕어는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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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너무너무 이쁘게 생겼습니다. 아, 멋지다. 이거 빨리 방생해 줄게요. 좋다. 잘 가라. 지금 시간이 9시 30분 정도 됐네요. 오늘 방송 이대로 마감해야 될 것 같습니다. 나름 재밌었어요. 좀 더 큰 사이즈가 나왔더라면 하는 약간의 아쉬움? 그래도 힘 좋은 붕어들을 이렇게 만나가지고 상당히 재밌었습니다. 좀 입질 간파를 좀 질리 끌고 가는 그런 입질 간파를 좀 더 빨리 했더라면 그런 아쉬움이 조금 남고요. 아무튼 오늘 낚시 정말 재밌게 했어요. 오늘 방송 이대로 마감하고 다음에 더 멋진 포인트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